What's up?
오백. 시드머니 있으면 어디 태우면 좋겠냐?
형이 두 번 얘기 안 할 테니까 잘 들어라. Yo, yo, 내 왔다. Yo, 월천 대사 내 왔다.
가뜩이나 말 많던 놈이 이빨로 먹고 살더니 말이 더 많아졌어.
Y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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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크로폰 check one 월천 대사 내 왔다. Yo, 대한민국 헌법 제백십구 조 경제질서의 기본과 경제 규제 및 조정이 보장하는 자본주의. 도태된 자원이자 잉여인간으로 분류되는 우리 김만성이가 드디어 투자의 눈을 떴어. 머리는 바짝 떴어. 아, 머리 아파. 아, 아 숨차.
We gon' get the money, get the money, yeah. We gon' get the money, get the money, yeah. We gon' get the money, get the money, yeah. We gon' get the money, get the money.
야, 오랜만에 하니까 잘 안 되네. 야, 너 내가 대학 때부터 투자하라고 그렇게 말했는데 뭐 늦바람 들었냐? 어? 하긴 뭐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제일 빠를 때지 뭐. 아, 근데 뭐 늦어도 너무 늦어. 어? 빠름 대신 빠가.
빠가라니, 누구 덕에 술 마시고 미팅 나가고 그랬는데.
요 마요네즈 좀 더 주세요. 아, 아, 안 무겁다.
이 자식은 알바비를 주식, 채권, 펀드에 다양하게 꼬라박고 결국 대학생활 내내 밥값, 술값 다 내가 냈다.
오, 아, 죄송합니다. 아, 아 죄송합니다. 아, 너무 많이 젖었는데? 아, 죄송해요. 제가 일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아, 아 죄송합니다. 아, 이게 좀, 좀 빨아들여야 될 것 같은데 좀, 좀 벗어주시면 싱크대. 아, 아, 아 죄송합니다. 아, 싱크, 아, 아니, 아, 그럼 세탁비를 제가 좀 드리고 싶은데 어떻게? 아, 제가 그럼, 아, 잠깐만요. 여기 연락처를 연락처. 아, 여, 여기다 연락처를 좀 적어주시면. 아, 아, 연락, 연락처. 네.
그런 놈이 사람들한테 투자를 가르친다고 하니.
아, 그, 어, 연락처 좀 적어주시면 제가 대신, 예.
에휴. 근데 나도 결국 얘한테 의지하고 있다.
아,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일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죄송합니다.
자괴감이 든다.
아, 삐삐 이거 쓰세요. 가상화폐!
가상화폐?
가상화폐!
아, 가상화폐가 뭐?
가상화폐 박아두라고 천치야. 들어는 봤을 거 아니야.
아, 그 뉴스에 많이 나오는 가짜 돈 말하는 거 아니야.
요즘에 얼라들이 그걸로 대돈 벌고 여고 끌고 여고 차고 인스타에 올리고. 김한성 사장, 투자는 스킬이 아닙니다. 마인드입니다. 사람들이 보통 그런 데서 가는 거거든.
말도 안 돼. 뭐 정한수라도 떠서 빌까?
그래. 요즘 내 방송에서도 난리도 아니야. 네 말대로 단기에 수익 올리기엔 이거만한 게 없어. 직관적이고 레버리지 쫙 땡기면 열 배, 백 배, 스무 배, 백 배.
백 배? 그냥 먹어. 쳐 먹어.
생이 브로. 동태찌개는 준비됐습니까?
그만하고 그냥 앉아라 좀.
아, 좋은 생각인데? 아, 아, 어우, 아, 아, 아우, 나 때는 산 하나를 이렇게 탔어. 아우, 팔꿈치 다 까졌네. 아, 아, 이거 대가리 다 깨졌네 이거. 너 조심해. 투자 잘못하면 이게 대가리 다 깨지는 거야. 에이,
아, 나 동태눈깔 좋아하는데. 여기 네 새 사무실이야? 아, 좋네. 잘 나가나 보다.
빚이야.
빚?
어비처스.
에이씨.
자, 개강합시다. 선수들끼리 한번 화끈하게 묵어봅시다. 자, 아, 아, 시원하다. 형님 말대로 했냐?
어, 일단 비트코인으로.
옳지, 옳지, 옳지. 그럼 여기서 one point lesson, chapter two. 총알의 중요성.
총알?
군수를 장악하면 전쟁에서 이긴다. 맥아더 형님이 하신 말씀이시지. 전쟁에서 한창 신이 나. 어? 고지가 요 앞이야. 근데 총알이 딱 떨어졌네. 옷가네가 없네. 아깝네. 그만큼 억울한 게 없다 너. 너 아직 사백 남았다 그랬지?
그럼 리스크가 너무 크잖아. 욕심내지 말고 조금씩만 하면 안 돼?
보고 먹고 인건비나 나오겠어? 남자가 배짱이 있어야지. 코인은 타이밍이야. 어?
타이밍?
아휴, 백날 얘기하면 뭐하냐고. 말길 알아먹어야지. 응? 아휴, 시원하다. 이거는 돈 주고도 못 배우는 거야. 그러니까 이자도 계산해.
아이씨.
연재?
응. 다음 달부터 해보자는데 막상 쓰라니까 또 뭘 써야 될지 모르겠다.
투자에 빠져 인생을 망친 남자 이야기 어때?
주정타계시.
아무튼 축하한다. 고감진내라고.
고진감래.
고진감래 알아 이 자식아. 고생 끝에 낙이 온다. 어? 뭐 일이 잘 풀리려니까 뭐 다 잘 되는구만.
참, 야, 알다가도 모를 인생이다. 그렇게 소설 쓴다고 할 땐 다 떨어지더니 뭐 웹소설은 뭐가 다르다고.
넌 원래 늦게 잘 풀리는 스타일이야, 네가. 어? 뭐, 응? 그 이름값 하는 거지. 네, 김마성, 요, 네, 김마성, 요. 대학도 재수로 들어가고 포경도 고딩 때 하고 술 마시고 노래하고 춤을 춰봐도 가슴에는.
오히려 불안하다. 야, 갑자기 비트코인 폭락하면 어쩌냐? 멘탈이 감당을 못할 것 같아.
작가 아니랄까봐 누가 시나리오는 아휴. 뉴스 못 봤냐? 요즘 난리야 전 세계적으로다가. 어? 뭐 저금리 시대에 이런 시장이 없다니까. 어? 게다가 젊은 애들이고 놓친 애들이고 할 것 없이 다 달려드는데 안 오르고 배겨?
근데 가상화폐가 언젠가 진짜 돈이 될까?
그럼 그럼 대세는 코인, 코인이라니까. 디지털 골드러쉬. 황금 시대가 열린 거야 임마.
야, 내가 쏠 테니까 마음껏 먹어라.
당연한 소리 하고 있어. 어.
가자!